기훈 기훈.
아, 그래도 처음 해줬는데 열심히 뛴 모습 보여줘야 될 것 같아. 그래도 마지막에 뛰면서
살 뺀다 생각해야 유산소.
유산소 고민 넘었다.
오. 아, 한마디 하려고 했는데 제가 바로 놓쳤네요. <laughs> 돌린 게 늦는데 <laughs> 하려고 했는데.
<laughs> 그러니까 남의 할 말 하는 남의 시작하다가 니 거도 다 한다 임마. 말이 안 나오노.
지금 힘들어가지고 형 말 안 나오지.
말이 안 나오노. 이스트에서도 우리가 하는 게 연습이 돼야 보일 텐데 앞으로 연습 안 되면 이제 앞으로 다시는 안 볼 거야. Good!
에이! 근성 있다, 근성 있어.
Good good! Nice cut! 좀만 힘내자, 좀만 힘내자! 군리 군리. Nice! Good! Nice!
오!
샷!
여유로워, 여유로워.
Pivot and shoot.
피버스 없었는데.
씨부라카.
<laughs> 근성 good D. 야, 체크.
Nice! Good, good, good! Nice!
후겨!
이야!
와. 방금 덩크한 줄 알았다.
Good 패스다, good 패스.
와.
Good 패스, good 패스. 후루 받아먹기. 아따가 씨발까.
형도 저런 걸 주면 레이업 해야죠. 메이드 해야지, 메이드.
응, 앞으로 하나 보여줄게.
알겠습니다.
자, 이제 시작이야. 조뺑이. 이야. 스텝으로 빨라버리네. 꽁꽁. 좁다, 좁다.
안 다치게.
<laughs>
병야 빨리 와줘야지.
샷. 오야. 후루 지상 30cm 점프.
3cm 아니고요?
후하게 졌다 그래도. 그래도 사람이 30cm 뛴다 이거. 뭐? 확실하게 확실하게. 확실하게 확실하게. 후루가 공 받을 준비가 안 돼 있네. 오!
깨비 깨비.
Wow wow wow.
내려올 때까지 뭐 하는 거다.
내려올 때까지 뭐하노?
오.
<coughs> 나이스! 야야! <laughs> 시원해 씨. 씨. 시원해 씨.
아, 개웃기다, 씨.
경치. 경치. 아이고 아이고 남사들의 무리.
지명인 줄 알았네.
아씨발.
밑에 똥창 맞추면 레이어. <laughs>
씨발. 와.
인정하시죠?
과정은 좋았다.
<laughs> 형 가장 좋아해요.
과정은 좋았다.
이겨낸 거예요.
공만 안 뜨거우면 되는데 그거 맨날 공이 뜨겁다.
샷.
이거만 하고 심하게 것 같은데. 뛰면 다시.
스크린.
까비 까비. 가스 가스. 탄력 지기네. 한참 떠 있노.
찬스. 샷, 아우. 파이팅, 파이팅! 나이스, 찬스.
경기 맨날 원드리블. Let's go!
Let's go!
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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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너무 5점짜리다. 5점짜리다.
5점 리바운드 슛.
4점짜리, 4점짜리.
4점 리바운드 슛. 저거 스틱 워킹이 아니구나.